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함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진리영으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티베트 불교에 보니까 오체투지라는 것이 있어요. 오체투지. 양 무릎과 양 팔꿈치와 머리를 땅에 대고 절을 세 번 하고 다시 일어서서 그러니까 삼보일배, 세 걸음 걷고 절 한 번 하고 세 걸음 걷고 절 한 번 하고, 무릎이 땅에 닿고 팔꿈치가 닿고 이마가 또 땅에 닿아야 돼요. 이것을 장장 몇 킬로 하는 2000킬로. 하루에 아침 7시부터 저녁 해질 때까지 하루에 8킬로씩 9개월 동안 모든 고난을 다 겪으면서 그 옆에 한 사람이 음식을 만들어서 수레를 끌고 갑니다. 한 사람은 오체투지를 하고 9개월 동안 다 끝난 다음에 그들은 내가 소망하던 구원을 받았다, 이런 기쁨을 누린다고 하는데 과연 그곳에 구원이 있습니까? 없어요. 얼마나 불쌍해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됩니다. 인간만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거예요. 동물은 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은 모든 인간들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문화가 발달된 도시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지만은 밀림 속, 원시림 속에서도 원주민들이 무언가를 섬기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서 나무를 섬기기도 하고 해를 섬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무엇을 만들어 놓고 섬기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피조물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피조물인 우리가 또 피조물을 만들어요. 무엇인가를 인간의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 또 금색깔을 칠해놓고 거기다 절을 합니다. 피조물이 피조물을 만들어 놓고 또 거기다 대고 절을 하고 있어요. 자기의 소원을 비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어요. 이 지구에 지금 81억 명인데 하루에 죽는 사람이 대략 5만 명이 된답니다. 그 5만 명 중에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 살다가 천국에 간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이런 궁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아멘. 이런 데 아멘은 언제 아멘합니까, 여러분? 예수님만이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신이십니다. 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위대하고 그 크신 사랑과 축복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하나님의 자녀 중에서 하나님께서 또 특별히 선별을 주의 종으로 택하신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또 300용사 부흥단 임원으로 회원으로 불러주신 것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필리핀에 가서도 300용사 부흥단이 아니었다면 내가 어떻게 팔라우와 여기 섬을 와? 그런 얘기를 제가 여러 번 했어요. 소리를. 그래서 저는 300용사 부흥단이 된 것을 항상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300용사 부흥단 지부가 한국에 한 18개 있고 미국과 또 사이판과 동경과 필리핀 한 100여 개가 있어요. 대략 130개 지부가 지금 세워지고 있는데 앞으로 대한민국과 전 세계 방방곡곡에 300용사 부흥단 지부가 계속 확장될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하나님 건강이 허락해 주신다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건강을 허락해 주신다면 300용사 부흥단 지부 발대식에는 제가 100% 참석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총재님이 임명장 수여하고 머리에 안수기도 하고 목사님들이 모여서 같이 어깨에 손을 얹고 막 기도할 때 얼마나 마음이 뜨겁고 성령 충만한지 몰라요. 기도를 받은 임명장을 받은 지부장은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을 흘리고 가는 곳곳마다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감사한지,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귀한 사역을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15장 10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나가 나 되었다는 것이 무슨 말씀이에요? 과거에 내가 변해서 이제는 현재 내가 되었다. 이 말씀이에요. 과거에 내가 예수님을 몰랐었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5절을 볼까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 마지막 부분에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어요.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과거에 사도 바울이 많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또 폭행하고 박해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보면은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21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울이 바울 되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본문에 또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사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바울이 되었고, 바울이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유대 땅에서 또 소아시아로 또 이제 거기에서 로마에 가서 결국은 순교를 하고, 로마가 어떻게 됐어요? 기독교 국가가 기독교 국가가 됐는데 나중에 기독교인들을 또 황제들이 박정에서 핍박을 하자 그 기독교인들이 유럽으로 갔어요. 유럽으로 가서 결국은 또 영국까지 가고, 영국에서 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찾아서 미국 아메리카로 가서 거기에서 또 가자마자 그들이 하나님을 먼저 섬기고 그 나라가 세계 6등 국가가 된 것은 하나님을 잘 섬겼을 뿐만 아니라 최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할 때는 5만 명까지 선교사를 파송했어요, 미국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국을 축복 안 해줄래 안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난번에 미국에 갔었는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102층이잖아요. 그것이 1930년대인가 32년도인가 이렇게 그 건물을 건축했더라고요. 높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 안에 보면 여러 가지 시설을 해놨는데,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1930년대면은 구루마 긁고 상속 긁고 남대문 동대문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그 나라가 왜 1930년대에 그렇게 높은 빌딩을 짓고 문화가 발달하고 이렇게 세계 1등국가 됐습니까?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세계 열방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했기 때문에 그 나라가 이렇게 세계 1등 국가가 되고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하고 로마를 통해서 유럽을 통해서 영국을 통해서 미국을 통해서 온 세계 열방에 복음이 전파된 거예요. 그게 바울의 그 헌신한 것을 우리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본문에 보면 내가 모든 사도보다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바울은 마지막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가장 많은 일을 했어요. 어떻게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오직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그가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사람이었던 것을 자기 스스로 말씀을 통해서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0절에 보면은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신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선언하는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아멘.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감당한 것을 자랑했어요, 사도 바울은. 그리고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능력이나 지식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셔서 우대양 육대주의 기도의 횃불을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부터 더 큰 일을 행하여 주님께 큰 영광을 돌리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